서진아, 니 뭐한데? 이마에 화장품 갖고 지금 뭐하노? 응. 응. 그 누수 끓이는 그 의아라 너. 그 누수 끓여주는 거야 이거. 토끼. 빨리 해라.
응?
자. 야, 서진아, 너 그림 정말 잘 그리네.
그래도 진짜 동영상 3개 돼.
응. 턱도 깎아줘, 턱. 턱 깎아줘야지. 턱, 턱. 그렇게. 턱 깎아줘야지. 그렇지. 얼얼얼, 얼얼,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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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네. 어구, 어구, 우리 홍서진 잘했네.
수염이다. 수염 나왔어.
수염 나, 남자가 야. 남자였나? 어, <laughs> 남자였나? 어? 남자였나? 빨리 해라.
아니, 양말 신고 운동화 신어. 너 운동화 저기 있다. 흰 운동화 빨아라 이거. 양말 신고 운동화 신어.
또 뭐?
응?
이게 뭐지?
뭐라고?
<laughs>
아, 그거 갖고 하는 거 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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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라. 한번 보자.
빨리 운동화 신고 나가라.
어머머, 반짝이에요? 반짝이라는 거야? 에? 그걸 왜 코에다가 하노? 눈에다 해야지. 아, 그래, 그래. 어, 잘하고 있어. 그거 하트 이거 말하노. 입이 없노, 아가. 입이. 아가 입이 없잖아. 입술을 그려줘야지, 입술.
이거 똥 있다.
어? 입술 그려줘, 입술.
왜 안 해?
응? 빨리.
이거 똥.
얼굴 색.
어?
얼굴 색깔.
아, 볼터치가.
얼굴 색깔인데요.
얼굴 색깔 그게 턱 깎는 거거든.
저쪽에. 거기 복도 여기 저기 요렇게 다 똥이 있었거든. 화장실 쪽에 위에 두면서.
자.
근데 크로스
오호호, 잘하고 있어요. 어, 됐어요. 자, 립스틱 꺼내세요. 립스틱.
기다리세요.
네, 알았어요. 립스틱 꺼내세요. 야, 그 손하고 다 칠하면 그 뭔데? 그 흑인이가. 어, 야, 야, 니는 완전, 어, 참 좋겠다, 야. 주인한테 사랑을 이렇게 많이 받아가지고.
너 그러다가 잃어버리는 거야.
자, 자, 빨리.
입이 어디 있는데요?
아까 립스틱 발라줘야죠, 립스틱.
입이 어디 있는데요?
어, 잘 갔다.
잘 갔다 와요.
무슨 립스틱 하는데요?
여기서 잘 갔다 와.
엄마 가방 챙겼어?
이거요?
어, 그거 말고.
어디요?
좋은 거 발라줄까, 좋은 거.
어디 있는데요?
그 하얀 거.
이거요?
어.
뭐 흰 가방?
그거 발라줄까? 그거 조금만 발라주자.
이쪽 부분 조금만.
응.
입에 해줘야지, 입에. 입술.
여기가 입 안이, 입 안이 아니라 입이에요.
그래.
얘 입을
그러니까 입술을 발라주라.
입술인데요?
은희야, 잘 갔다 와. 야, 저 와소리 예쁘노. 완전 예쁘다. 은희야, 잘 갔다 와. 언니하고 좋은 시간 보내.
I love you, 언니.
저것들 와저래 바쁘노. 아파트 가래. 시끄럽대. 영훈이 자 왜 저래 예쁘노? 안녕.
은희야, 언니랑 맛있는 거 먹어. 이모가 쏜다.
이모야 카드 끌고.
<laughs>
언니야, 아, 언니가 카드 줬지?
영서야, 맛있는 거 사줘래.
영서야, 이모야도 카드 줬으니까 이모야 카드 끌고 엄마 거 끌지 말고. 뭘 번갈아 가면서 끊어. 야, 비싼 데 이모야 거 끌고, 싼 데 엄마 거 끌고. 자. 입을 그려주라니까, 입을.
영서야, 동생 잘 봐야 돼.
야, 입을 그려줄까, 입을.
잠깐만요.
야, 이거 고집 있네. 빨리 입 그려줘라. 나 아니, 안 찍는다, 이제. 안 한다.
근데 입을 어떻게
은희 운동화 신어.
립스틱 꺼내봐, 그거. 아까 그거. 그래.
언니 잠깐만요.
아, 이 부분을 이 부분이요?
네, 뭐.
어, 그 부분 입을 그려줘야지.
어, 코는 빨갛다고.
응. 이 웃는 입술로. 짜잔. 아! 한 번 더 진하게.
다 지웠어.
응. 오케이. 웃는 거 맞나?
응.
안으로 넣고, 립스틱 안으로 넣고, 뚜껑 닫고. 옳지. 다 했어?
네.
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주자. 짜잔! 우리 홍서진 작품. 야, 진짜 못생겼다.